회피형 남자와의 연애 이야기. 지금부터 내가 겪은 가장 혼란스럽고 아팠던 연애 이야기를 해볼게. 아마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될 수도 있을 거야. 처음 만났을 때의 달콤함부터 마지막 이별의 차가움까지 모든 걸 솔직하게 털어놓을 테니까 끝까지 들어봐. 그 남자를 처음 만난 건 친구 모임에서였어. 솔직히 말하면 첫인상부터 완전히 내 스타일이었지. 키는 180은 좋게 넘어 보였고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어. 무엇보다 말하는 방식이 되게 신중하고 차분해서 뭔가 믿음직스러운 느낌이 들었거든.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이 떠들썩하게 얘기할 때도 조용히 듣고 있다가 딱 필요한 순간에 센스 있는 농담 하나씩 던지는 거야. 그런 모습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어. 특히 내가 말할 때는 다른 누구보다 집중해서 들어주더라. 눈을 마주치고 고개 끄덕이면서 중간중간 아, 그래서? 그때 기분이 어땠어? 이런 질문도 던지고 평소에 내 얘기를 이렇게 관심 있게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 그래서 더 특별하게 느껴졌나 봐. 모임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연락이 왔어. 오늘 정말 재밌었어. 너 얘기하는 거 보니까 되게 매력 있더라. 다음에 둘이서도 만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이 메시지를 받는 순간 심장이 쿵 떨어지는 게 느껴졌어. 오랜만에 이런 설렘을 느끼는 거였거든. 그 후로 매일 연락이 왔어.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 오늘도 화이팅이라는 메시지가 와 있고 점심시간이면 점심 뭐 먹었어? 맛있게 먹어라는 톡이 왔지. 퇴근 시간 즈음에는 오늘 힘들지 않았어? 수고했어 라는 메시지까지. 이런 세심한 관심이 처음엔 정말 좋았어. 누군가 나의 하루하루를 이렇게 챙겨준다는 게 얼마나 따뜻한지 몰라. 첫 데이트도 완벽했어. 내가 좋아한다고 했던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미리 예약해놨고 대화도 끊이질 않았거든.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다가 너 이런 거 좋아한다고 했잖아 라면서 작은 선물도 준비해왔어. 집에 데려다 주면서는 오늘 정말 즐거웠어. 다음엔 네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자라고 하더라. 그때 나는 정말 확신했어. 이 사람이랑은 뭔가 다를 것 같다고. 처음 몇 주간은 정말 꿈 같았어. 매일 밤 길고 달콤한 통화를 했고 주말에는 항상 함께 시간을 보냈지. 영화도 보고 전시회도 가고 맛있는 음식점도 찾아다녔어. 그 사람은 항상 내 의견을 먼저 물어봤고 내가 좋아하는 걸 같이 좋아하려고 노력했어. 심지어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새벽에도 전화를 받아줬거든. 괜찮아, 내가 있잖아. 무슨 일이든 같이 해결해보자라고 말하면서 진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어. 그때의 나는 정말 행복했어. 드디어 진짜 사랑을 만난 것 같았거든. 하지만 사귄 지 한 달쯤 지났을 때부터 뭔가 이상한 신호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처음엔 아주 미묘한 변화였어. 매일 오던 굿모닝 메시지가 하루 걸러 하루씩 오더니 나중엔 아예 안 오는 날도 생겼지. 물어보면 아 미안. 아침에 급한 일이 있어서라고 하거나 요즘 좀 바빠서 깜빡했어라고 둘러댔어. 처음엔 정말 바쁜가 보다 하고 이해하려고 했지. 누구나 바쁠 수 있잖아. 근데 점점 연락 빈도가 줄어들기 시작했어. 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안부를 묻던 사람이 갑자기 하루 종일 연락이 없다가 밤늦게 미안. 오늘 좀 피곤해서라는 짧은 메시지 하나만 보내는 거야. 더 이상한 건 만나자고 하면 자꾸 핑계를 대기 시작했다는 거였어. 오늘은 좀 피곤해서 집에서 쉬고 싶어. 이번 주는 일이 너무 많아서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미루더라. 그러면서도 가끔씩은 보고 싶어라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다음엔 꼭 만나자라고 하기도 했어. 이런 모순적인 행동들이 나를 정말 혼란스럽게 만들었지. 대체 이 사람이 진짜 바쁜 건지 아니면 나를 피하고 싶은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거든. 그러던 어느 날 내가 힘든 일이 있어서 오늘 좀 만나서 얘기할 수 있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 평소 같으면 무슨 일이야? 바로 갈게라고 했을 텐데 그날 돌아온 답은 오늘은 정말 집에서 쉬고 싶어. 전화로 얘기하면 안 돼? 였어. 나는 서운했지만 그래도 이해하려고 했어. 전화라도 하자고 했더니 통화를 하긴 했는데 뭔가 딴청을 피우는 느낌이었어. 내가 진짜 힘들어하는데도 그냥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라거나 시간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라는 식으로 대충 넘어가려고 하더라. 결정적이었던 건 내가 울먹이면서 요즘 네가 너무 차가워진 것 같아서 불안해라고 솔직하게 말했을 때였어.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왜 이렇게 집착해? 나도 좀 숨 쉬고 살자. 너무 답답해라고 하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이었어. 내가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나를 집착하는 사람으로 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 나는 그냥 연인 사이의 당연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한 것뿐인데 그것조차 부담스럽다고 하니까 정말 당황스러웠어. 그 일 이후로 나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천장을 바라보며 별별 생각을 다 했지. 내가 뭘 잘못했을까? 너무 부담을 줬나? 다른 여자가 생긴 건 아닐까? 나만 이렇게 진심인 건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았어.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가 가장 힘들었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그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까봐 기다리고 안 오면 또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최악의 시나리오들을 그려보곤 했지. 더 웃긴 건 그 와중에 그 사람은 SNS에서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있는 사진들을 올리고 있었다는 거야. 나한테는 피곤하다, 혼자 있고 싶다라고 하면서 말이야. 그 사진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 아, 이 사람은 나와 있을 때만 피곤한 거구나. 다른 사람들과는 이렇게 즐겁게 지낼 수 있는데 왜 나와는 시간을 보내기 싫어하는 걸까? 그때 정말 확실히 느꼈어. 이 관계에서 뛰고 있는 건 나 혼자라는 걸. 그런데 정말 웃긴 게 내가 포기하려고 하면 또 달콤하게 다가오더라. 내가 며칠간 연락을 줄이고 좀 거리를 두려고 하니까 갑자기 너 왜 연락 안 해? 보고 싶었는데라면서 찾아오는 거야. 그러면서 또 예전처럼 다정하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만나자고 하고 달콤한 말들을 속삭이고. 그럼 나는 또 마음이 흔들려. 아, 역시 이 사람도 나를 사랑하긴 하는구나. 그냥 표현이 서툰 거였나 보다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그 사람을 받아주게 되는 거지. 하지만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더라. 스윗한 시기가 며칠 지속되다가 또 갑자기 차가워지고 연락이 뜸해지고 만나기를 꺼려하고 그러면 나는 또 불안해하고 서운해하고 그러다가 내가 지쳐서 포기하려고 하면 또 달콤하게 다가와서 달래고 정말 롤러코스터 같은 감정의 기복이었어. 내 멘탈은 점점 조각조각 부서져 가고 있었어. 이런 관계에서는 안정감이라는 게 전혀 없어. 내일 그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오늘은 따뜻할지 차가울지 전혀 예측할 수 없었거든. 그러던 중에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 바로 내 생일이었지. 연인에게 생일이라는 건 정말 특별한 날이잖아. 나는 당연히 그와 함께 하루 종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어. 미리 며칠 전부터 생일에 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기도 했고 나름 계획도 세워두고 기다리고 있었거든. 그런데 생일 당일 아침에 온 메시지는 고작 한 줄이었어. 생일 축하해. 오늘은 집에서 쉬고 싶어서 못 만날 것 같아. 미안해. 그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1년에 한 번뿐인 내 생일인데 그것도 함께 보내고 싶지 않다니. 내가 얼마나 우선순위에서 밀려있는지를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순간이었어. 나는 그날 하루 종일 울었어. 화장실에서도 울고 침대에서도 울고 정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지. 결국 친구들이 급하게 달려와서 케이크라도 사다가 함께 불어주고 위로해줬어. 하지만 정작 가장 함께하고 싶었던 사람은 끝까지 나타나지 않았지. 나중에 그 사람에게 전화해서 생일인데 왜 만나지도 않으려고 해? 라고 물어봤더니 돌아온 답은 그냥 피곤했어. 왜 그걸 이해 못해? 생일이라고 해서 특별할 게 뭐 있어? 였어. 그 순간 정말 확실히 깨달았어. 이건 사랑이 아니라 고문이구나. 사랑하는 사람의 특별한 날을 함께하고 싶어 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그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사람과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 그 사건 이후로 나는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 이 관계가 나에게 주는 건 행복보다는 고통이 더 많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거든. 매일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며 불안해하고 만나고 싶다고 하면 거절당하고 내 감정을 표현하면 집착이라고 치부당하고 이런 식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어. 결국 내가 먼저 이별을 말을 꺼냈어. 우리 그만하자. 나는 이렇게 숨막히는 연애 못하겠어. 사랑한다는 사람과 있으면서 매일 불안하고 서운한 감정만 드는 게 정상은 아닌 것 같아. 그런데 그 사람의 반응이 정말 가관이었어. 놀랍게도 아무렇지 않게 그래, 네가 힘들면 그렇게 하자. 나도 요즘 좀 부담스러웠어 라고 하더라. 마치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듯이 너무나 담담했어. 오히려 나보다 시원해하는 것 같기까지 했지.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허탈했어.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아파하는 동안 이 사람은 이미 마음이 떠나 있었구나 싶더라. 이별 후 한동안은 정말 힘들었어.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일에 집중할 수도 없었어. 살도 많이 빠졌고 친구들이 걱정할 정도로 많이 야위었지. 혼자 있을 때면 자꾸 그 사람 생각이 나고 혹시 다시 연락이 올까 봐 스마트폰을 계속 확인하기도 했어. 하지만 당연히 연락은 오지 않았고 그 사람의 SNS를 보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더라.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야 조금씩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어. 그리고 우연히 심리학 관련 글을 읽다가 회피형 애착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지. 읽어보니까 그 사람의 행동 패턴과 정확히 일치하더라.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감정을 억누르며 자라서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두려워한다고 하더라. 친밀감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불안해하고 상대방이 다가올수록 거리를 두려고 한다는 거야. 그제서야 이해가 되더라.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거구나. 초기에 달콤했던 것도 진짜 연기였던 게 아니라 아직 관계가 깊어지지 않았을 때는 편안했던 거고 점점 진짜 사랑의 감정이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그게 부담스럽고 무서워진 거였어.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거리를 두고 나를 밀어내려고 했던 거지. 하지만 이해한다고 해서 상처가 아물어지는 건 아니었어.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성향을 이해한다고 해서 내가 계속 그 고통을 감내해야 할 이유는 없다는 거였어. 사랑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 서로 마음을 열고 서로에게 의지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 아닌가. 근데 한쪽은 계속 마음을 열려고 하고 다른 한쪽은 계속 마음을 닫으려고 한다면 그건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없어. 그 경험을 통해 정말 많은 걸 배웠어. 무엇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서 내 자존감을 포기하고 내 감정을 억누르고 내 기준을 낮춰가면서까지 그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았어. 진짜 사랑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면서도 함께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어야 한다고 생각해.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 관계는 나에게 정말 소중한 교훈을 준 것 같아. 비록 그 당시에는 너무 아프고 힘들었지만 덕분에 내가 진짜 원하는 관계가 무엇인지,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거든. 이제는 누군가와 만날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솔직하고 일관성 있게 다가오는지, 내 감정을 존중해주는지, 함께 있을 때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어. 회피형 남자와의 연애를 경험해 본 사람이라면 내 이야기에 공감할 거야. 그런 관계에서는 정말 내 멘탈이 조각조각 나버려. 처음엔 달콤하고 로맨틱해서 완전히 빠져들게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고 결국 혼자만 애쓰고 상처받는 관계가 되어버리거든. 그래서 나는 이제 다시는 그런 숨바꼭질 같은 연애는 하지 않기로 했어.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나와 함께 미래를 그려갈 수 있는 사람, 힘들 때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뼈저리게 배웠거든. 사랑은 서로를 완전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해. 혹시라도 지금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제발 내 경험을 참고해서 빨리 그 관계에서 벗어나길 바라. 진짜로 그런 관계에서는 아무리 애써도 행복해질 수 없어. 내 멘탈이 갈려 나가는 건 정말 한순간이야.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잃지 마. 그래야 진짜 나를 사랑해줄 사람을 만날 수 있을 테니까.